아, 리신. 아, 리신. 너무 아쉬운데?
쉐니 서포트 같죠?
아, 쉔 서프 무서운데.
서포시네. 만약에 카시면 난 죽겠다.
누가?
카노. 탑.
그럴 수 있어. 미드가 왠지 모르겠어요. 난 왜 남이란 것인가. 갑자기 하고 싶긴 했지만.
역법 갈게요.
역법?
네.
오케이.
오케이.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자, 구사들이여 가자.
구사들이여 가자.
어, 개띠들?
개띠들 가자.
이들 가자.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어, 선블루? 오케이.
그만 차주세요, 어머니.
이게 소야 말이야.
아, 그만해주세요, 어머니. 저 엄마랑 PC방 와가지고. 엄마가 옆에서 발로 차고 있어가지고.
눈을 떴.
어머님 롤 하심?
엄마는 RPG 하세요.
어,
오.
블레이드 앤 소울이라고.
어, 불속.
불소, 불소 좋지.
원래, 아니, 로스트아크랑 둘 다 돌아가면서 하는데 오늘은 불소의 날인가 봐요. 나 다 봤어?
그것도 분위기
아이씨!
어머, 분노 조절 있는데 분조,
아니, 아닙니다.
살짝 있는 것 같은데.
나 살짝 방금 소름 돋았다.
나도 방금 제 살짝 소름 돋았는데.
아, 죄송합니다.
진짜 심하게 분조장 있었거든. 채팅까지 분탕 치던 베인이었어요, 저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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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와, 씨. 일이 자체가 안 되네.
아, 근데 역시 트타, 저 터지는 딜이 참 좋아.
무샤왕.
아, 그것도 좀 소름 돋아요.
아, 죄송합니다.
네.
여기 선남자분들 많네.
푸른 하늘.
아니, 쉔 뭘 믿고 자꾸
참, 그러니까. 저 도발 하나 믿고 좀 들어오려고 하는 거잖아.
죽고 싶네.
쟤도 왜 저렇게 미니언한테 계속 맞고 있지? 미포도?
리신 윗동선. 방금 위에 수정 터졌어요.
퍼스트 블러드.
아! 오케이. 어이, 무서워.
쟤 힐 없잖아. 자, 그냥 때리면 돼, 이제. 때려요, 때려.
네, 리신 미드 갈 것 같으니까 역행 볼게요, 미드.
나이스.
아, 조졌다, 이거.
날 죽이고 싶었겠지만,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 돼! 리신 와버렸어, 씨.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저 트타님 도발당하면 제가 죽거든요, 이제. 오케이. 사온 거라곤 신발 단 하나.
아, 빡친다. 이거 있었는데.
헉! 뭐지? 퍼블 블라디였어요? 까비. 왠지 내가 살 게 별로 없더라.
허블이 블라디에요?
응.
날 먹었구나, 제가.
어? 이 새끼? 티나? 어디 갔어?
허블 남인데?
퍼블 남이에요? 네, 우리 아이야 퍼블. 오, 나이스.
아, 나 있다!
이거 갈까요?
아, 네. 얘 자꾸 뭘 믿고 저러지? 여기 있지롱. 여기 있지롱.
적을 처치했습니다.
뒤질라고.
더블 킬.
아, 저 탈주할게요.
잘했어.
<laughs> 아, 킬, 아, 진짜.
활주하는 거 국룰이긴 함.
<laughs> 오케이, 국룰남 나왔다, 국룰남.
3패 먹었으면 좀 선 넘긴 했어.
아,
어, 나 CS 개못 먹.
저 미포 봐봐요. 저 훨씬 잘 먹고 있어.
나이스!
오케이.
대포 먹었으면 다 잘 먹은 거야.
오케이.
아, 나미님 CS 진짜 못하시네요.
네, 아, 죄송해요. <laughs> 저 뭔데 치고 제가 CS 못 먹네요. 사진 먹는다.
리신 두꺼비다, 이거. 리신 두꺼비에요, 지금. 역행 볼게, bottom. Bottom 역행 보는 중. 이게 두꺼비 한번 봐줄 수 있나, 이거?
top에 하고요?
음.
으흠.
아,
top에
오케이.
그거 두꺼비예요?
그게.
<laughs> 그 두꺼.
아, 여기 두꺼비에 표식이 켜있다가 표식 없어졌거든요?
아. 우린 오렙인데, 너는 사렙이네. 그걸 또 맞네. <laughs>
노플? 아, 이거 나 죽었겠다. 다행이네.
나 만화가 없어요, 이제. 아껴야 돼. 리신이 어디에 있을까? <laughs>
펜, 노바우스.
쟤네 둘이 안 맞아, 그냥. <laughs> 타이밍이 안 맞아, 그냥.
적에게 당했습니다.
리신 여기 있어요.
왜 그리 딴데서?
일단 블라디 풀이 어디네? 대충 이쯤? 블라디. 풀.
Top 라인 땡길 수 있나, 이거?
지금 싸울게요.
오케이.
이거.
아, 나 죽어, 나 죽어! 아!
어, 씨.
아!
이거, 블라디 텔?
아, 나 이럴 줄 알았어. 아니에요. 잘했어. 아, 빨간. 아니야, 아니야. 내가 빨랐어. 노궁, 노점화.
내가 궁을 먼저 썼어야 되는데. 먹었지?
아.
음, <clears throat>
리신 여기. 네, 욕 먹어도 돼요, 이거.
네. 나 거기 가는 중. CS 먹어야 티타님.
오케이. 어, 미포도 간다. 도와줄 수 있어?
거기, 아, 있어, 있어.
이거 무리 안 할 거야, 무리 안 할 거야. 어, 다시.
저 어차피 죽음 저건.
다시, 다시, 다시.
리신 여기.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여기서 궁을 맞았어.
아, 이거 텔 탈 곳이 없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거 카시 내려오는 거 봤는데.
와드가 근처에 하나도 없다, 거의.
까비, 까비.
핑와도 못, 아.
하지만, 스타가 포칼이 나왔으니까, 미포 족밥.
너무 맛있어.
하지만, 아, 나 카시 궁 맞고 궁을 아예 못 썼어. 궁 좀 씨발 쓰고 죽고 싶네. 아, 욕하지 마? 오케이, 알겠어.
처치했습니다.
이제 아프지. 알고 있어. 이제 애들 막 들어올 거거든요?
지금 가자, 이거.
거기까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
나이스! 올라갔다 와야겠다.
그만 가자.
도망가자고?
네, 그만, 그만.
이거, 표식, 바에게.
먹을 수 있어, 코인.
집 가야 돼요, 이거?
안 가세요.
미팅 미드? 캔 공 떴다.
펜.
쉔궁, 쉔궁. 우리 앞으로 갈래요?
오케이.
터트려!
오케이. 좋았습니다.
나이스.
아, 까비.
위로 올라갔다 올게요.
오케이.
쉔 어딨어? 오케이. 집 갈까요, 드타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왔다!
곧 포탑 방패가
나왔다. 스타 필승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나 와드가 없다, 이제.
치치치치치치치. 아이고.
아, 이거 파 세네, 이거. 존나 세네.
괜히 왔구연? <laughs> 존나 달려서 왔는데. 와, 미니언 순삭이네.
아니, 미친!
안 돼!
아니, 미친!
나이스.
<laughs> 아니, 이 눌렀는데.
나 진짜 놀랬어요.
빨리 집 가야겠다, 죽겠다. 어? 오.
남이, 네?
모자왕.
그것도 나 이제 힐도 4번 더 해줄 수 있어요.
오케이.
서로 카정 중이네.
저 이거 갈게요. 아, 까비.
오케이.
좀 알았으면 판단이.
살짝 여기 가능? 안 되나?
응.
어디?
와드, 와드.
아, 와도 저 없어요.
뒤에다? 여기? 아니요, 피 있어요. 5초 뒤에 더 있음. 나이스. 싸움 걸려도 될 듯? 언제 오신다는 거지? 잡혔어, 잡혔어, 나이스!
오, 좋아.
용.
빠르게 용.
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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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
전 후딱 타워 밀고 있겠습니다.
한 명 이거.
네, 타업이세요. 저는 와드하고 오겠습니다. 뒤지든 말든 와드하기. 블라디, 블라디.
블라디 모자와야. 아이.
아, 안 도와주러 갈 뻔했네. 아. 우리가 이제 화염용 다 먹어요, 님들.
오케이.
소원임. <laughs> 소원 들어줄 킨드 친구 구함.
아, 오케이, 확인.
무서워.
어, 죽었다. 안 죽었네? 집에 있군. 빨리야, 빨리야.
하고, 무대를.
가는 중. 잡았다.
와, 이걸 맞아? 아, 제발 쉔 잡아줘. 쉔 표식 찍혔단 말이야. 나이스.
잡았어! <laughs>
이런, 싸가지 없는.
아, 존나 다행이다. 방 뚫렸다.
아, 카시는 내가 못 이길 것 같은데.
응?
카시 세죠?
사실 카밀로 힘들죠. 네, 사실 세요. 근데 뱉어서 나와가지고 힘들 거예요.
빨리 밀어버려, 밀어버려.
카시, 이런 싸가지.
가자, 싸가지 없는 카시 잡으러. 아, 잠깐, 잠깐, 잠깐. 아야, 아야, 아, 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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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가.
카시 저 칠게요, 그러면.
카시 어디 갔,
어디 갔어? 오케이. 가는 중, 가는 중. 가서,
어?
어,
카시 딱 궁 모션 보이잖아, 눈에.
이거, 전령 빨리.
스탄이 전력 내려가줘요.
에?
아, 이거 줄이면 돼, 줄이면 돼.
가는 중.
아,
여기.
아, 까비.
뭐야.
뭐야, 얘.
봐도 돼.
음, 음.
잠깐만.
까비. 노플.
이거 미드 밀어도 되겠다.
저 레드 먹을게요, 이거. 여기 표식, 이거. 늑대.
아, 나 마나 없어요.
다시 정글에 터졌다. 이제 빠져야 돼.
어우, 씨. 라일라이 개세네.
네.
전 트포 나올 때까지만. 저 블라디만 따라다닐게요. 블라디는 만나면 킬이라서.
응.
아, 아닙니다. 원딜 한 9개월 만에 처음 하는 겁니다.
맞아. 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어디가 와드였던 것인가. 돌아서 가자.
이럴 줄 알았어.
저도 가는 중.
났어. 잡았다. 돈 끊겼고? 카시가 왔고?
나이스. 서렌.
오케이!
아, GG.
달달하다, 달달해.
<laughs>